기술센터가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이게 항상 문이 열려 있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
귀농 초기부터 농민사관학교, 귀농귀촌센터, 농업기술센터 등 농자 들어간 관련 기관에 손잡이 닳도록 드나들었다는데요. 정책의 도움도 많이 받고 허물없는 멘토도 생겼습니다.
뭐 이유 없이 잘해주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 농업기술센터에서 하는 일이 농촌 지역을 유지 발전시키는 게 저희들 인문대 청년 농업인들 보면은 아주 소중한 인적 자원이고, 이 친구들 제발 편안하게 정착을 좀 해서 성공의 결실들이 생겼을 때 제 삶의 보람이지 않을까.
여기 자리 잡고자 하면은 가능하면은 혼자서 이렇게 하지 말고 하기 전에 한번 와서 자문도 구해보고 엄청 많이 도움을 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와서 도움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
누군가 내가 걷는 길 위에 가로등도 놓아주고 때때로 이정표도 세워준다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? 청년들에겐 그런 울타리가 필요합니다.